우리 지역주민 여러분께서 우리 모두가 신경호를 선택해 주셔야 올바른 교육과 올바른 교육 정책을 펼쳐서 미래로 도약하는 그러한 교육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올바른 교육과 역사가 왜곡되지 않는 그러한 교육을 배울 수 있도록 이번 유월 일일 지자체 선거는 정말 중요한 그러한 교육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빌라시티 지역주민 여러분들께서 기호가 없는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신경호, 신경호입니다. 잘못된 교육 환경 속에서, 무너진 환경 속에서 삐뚤어진 역사 교육을 받는 그런 환경은 우리 이제는 유권자들이 회초리를 들고 여러분들이 바꿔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바꿔주십시오. 어떻게 역사 교육을 잘못 우리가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역사 교육을 잘못 가르친다면은 지금 자라나는 새싹들이 여러분 어떤 교육을 받고 어떠한 미래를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신경호입니다. 여러분, 신경호입니다. 여러분, 교육감 후보는 여러분 정당도 없습니다. 기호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호소드리는 겁니다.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신경호입니다.
신경호 교육감은 신경호 밀어주세요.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신경호입니다. 신경호, 신경 써서 신경호. 우리 자라나는 아들, 딸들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그리고 손주, 손녀를 위해서 우리 강원도 원주에서 최다 득표율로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남부시장 우리 상인 여러분들께서 신경호를 사랑해 주십시오.
그러면 올바른 교육 환경과 올바른 교육 정책을 펼쳐서 으뜸가는 그러한 교육 현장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신경호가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 교육을 신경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교육 신경호는 이러한 공약을 했습니다. 강원도 교육 환경을 위해서, 더 질 높은 그러한 교육 환경을 위해서 보다 나은 기업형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신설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경호를 선택해야 우리가 기업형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신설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듯이 원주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모두가 앞장서서 오늘과 내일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모두가 신경호 강원도 교육, 강원도 교육을 위해서, 우리 아들, 딸들을 위해서, 우리 손자, 손녀를 위해서, 정말 역사가 왜곡되지 않는 참교육을 위해서 여러분 신경호를 뽑으라고 그랬지. 그래, 신경호 선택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신경호입니다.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입니다. 우리 야쿠르트 여사님 늘 건강하시고 부자 되시고요. 네, 행복하십시오. 네, 우리 남원주 축산물센터 앞에 계시는 우리 유권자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네, 여러분들 부자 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메시지 드리는 것은 부자 되시고요. 건강하시라는 마음을 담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강원도 교육의 미래는 바로 참다운 참교육을 할 수 있는 일꾼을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신경호입니다.
신호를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원주의 유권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송이 나가는 곳은 여러분 신경호 강원도 교육감 후보 홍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호를 대기 중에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자전거 타고 계시는 우리 멋쟁이 여사님과 오라버니, 여러분 부자 되십시오. 그리고 건강하십시오. 우리들의 자녀를 위해서 올바른 교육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신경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건강하십시오. 네, 꼭 건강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여사님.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택시기사님도 늘 건강하시고 안전운전하시고요. 네, 손 흔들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손을 흔들어서 신경호를 응원해 주신 여러분은요, 평생 부자 되시고 평생 건강하시고 평생 행복하십시오. 가뭄에 단비 같은 우리 강원교육감 후보 신경호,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신호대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어르신, 아버님, 그리고 우리 여사님들 모두가 건강하시고 부자 되십시오. 여러분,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방송드립니다. 교육감 후보는 여러분 정당이 없습니다. 그리고 기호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원주시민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투표장에 가시면 신경호라는 이름 석자를 기억하셔야 신경호 이름 앞에 도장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름이 신경호입니다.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신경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주차관리 하시는 우리 오라버니 건강하시고요. 아, 늘 행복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장미공원을 이용해 주시는 우리 유권자 여러분 모두 모두 부자 되시고 대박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내 손을 흔들어서 응원해 주시는 우리 여사님 평생 부자 되시고요. 평생 행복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백다방 사장님도 대박나시고 고맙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방송이 나가는 곳은 강원교육감 후보 신경호 후보 홍보 차량에서 여러분께 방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월 일일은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강원도에 더 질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감 후보는 참교육권, 참교육 일꾼을 선택해야 합니다. 바로 신경호입니다. 여러분, 신경호를 기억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건강하시고요. 어, 우리 빨간 멋쟁이 여사님, 네, 멋집니다. 네, 신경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주 흑돈 우리 사장님, 토토 우리 철물점 사장님 부자 되시고요. 우리 투덜이 사장님도 늘 건강하십시오. 네, 여러분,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참나무 누룽지 통닭구이 사장님 오늘 매상 많이 올리시고요. 우리 부산 바다 횟집 정말 신선하고 정말 짱 맛있습니다. 네, 원주 단계동 우리 커피점 사장님도 오늘 매상 많이 올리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네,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하우스토리 아파트 지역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시 동안 소란스럽게 하는 부분을 양해를 구하면서 우리 하우스토리 아파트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 잠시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를 홍보하고 그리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아들, 딸들, 손주들, 여러분들 교육 현장 만족하신지요? 잘못된 교육으로, 역사가 왜곡된 교육으로, 전교조 교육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이 무너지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유월 일일 지방선거는 강원도 교육감 후보 선택을 정말 우리 유권자들이 잘 선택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우스토리 아파트 지역 주민 여러분, 교육감 후보는 정당이 없습니다.
그리고 번호도 없습니다. 기호가 없기 때문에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신경호라는 교육감 후보의 이름을 선택하려면 이름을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하우스토리 여러분들께 신경호 교육감 후보 이름을 꼭 기억해 달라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육감 후보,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는 역사 교육에 왜곡되지 않고 올바른 교육 현장에서 올바른 교육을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면 정말 대한민국의 강원도 교육감 후보는 잘 선택해야 한다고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전교조 교육 때문에 우리 교육이 망가지고 있는 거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하우스토리에 계시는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신경호 신경 써서 강원도 교육감 후보는 바로 신경호를 선택해야 한다고 여러분 서로가 이야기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신경호가 되어 주십시오. 그래서 강원도 교육감 후보는 신경호로 여러분이 당선시켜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으뜸가는 강원도의 교육 현장을 만들어 주십시오. 그러려면 유월 일일은 바로 여러분들이 신경호라는 이름 석자를 기억하셨다가 신경호 이름 앞에 도장을 찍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 홍보 차량에서 여러분께 꼭 신경호 후보를 강원도 교육감으로 선택해달라고 호소드리면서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잠시 동안 여러분 소란스럽게 해서 죄송합니다.